지금 내가 그 인터넷으로 이제 뭐 수원이고 다 이렇게 봤는데, 이 상호의 그 뭐랄까, 배출할까?
네.
그런 것이 조금 있더라고.
아, 저희가요?
네, 그래서 아직까지는 다른 데 한 군데 다녀본 적도 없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내 차 일톤차에다가 영업용넘버 하나 사서 뭐 붙여서 이렇게 그냥 움직이려고 했던 부분인데, 이건
지금 기존에 혹시 뭐 차량이 있으신 거예요?
1톤.
1톤 그냥 카고?
그냥 차, 1톤 트럭.
1톤 그러니까 카고 트럭에서 뒤에 이제 적재함만.
예, 적재 안
그래서 지금 보고 오신 거는 원래는 wing body를 보고 오셨잖아요.
예.
지금 보실 게 이제 냉동탑으로 뭐 대체 몇 년씩 정도 원하시는 거예요?
예. 뭐, 그러니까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뭐, 냉동, 냉장, 칸 뭐야, 뭐, 아주 골치 아프게 얘기하더라고.
아, 그 냉동탑에서 그러니까 앞에 온도랑 뒤에 온도랑 다르게 할 수 있는 이제 칸막이가 있어요.
예. 예, 틀리게 될 수 있고. 예, 예.
그거는 뭐 추가 구매가 가능하시고 아니면 뭐 간혹가다 있는 차들도 있긴 있어요. 네, 그거는 뭐 차가 정해지시면 그 후에 이제 조율을 하시는 걸로 하시고.
지난번에 그 냉동 보니까 그 뭐, 떴대?
아, 차가 아, 네.
아니, 저기 홈페이지에.
아, 뭐 저희 홈페이지, 머니트럭 홈페이지.
예. <laughs>
<laughs> 아, 차를 보셨구나. 네.
그걸 보고서, 이걸로 할까? 근데 내가 뭐 또 칸막이를 해야 돼. 이제 뭘 해야 되나, 약이 많으니까.
아, 그렇죠. 네.
이게 또 어지럽더라고요, 정신이.
어,
지금 내가 그 인터넷으로 이제 뭐 수원이고 다 이렇게 봤는데, 이 상호의 그 뭐랄까, 배출할까?
네.
그런 것이 조금 있더라고.
아, 저희가요?
네, 그래서 아직까지는 다른 데 한 군데 다녀본 적도 없어요.
네.
처음 이렇게 대면해서 이런 얘기 나누는 거.
아, 그러셨구나.
네, 그래서 뭐 내가 차 가격도 모르고 이걸 했을 때 내가 이걸 사면 몇 년을 굴릴 수 있을지 이런 건 아예 전혀 몰라요.
네. 네.
주행거리 얼마야? 주행거리 한번 찍어주세요.
186,261km입니다.
한번 그거는 좀 생각을 해보시고 차후에 전화 주세요. 먼저 네, 제가 전화로 그래서 바로 전화 드릴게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